제가 스페인 가서 처음에 이제 스페인 가서 예, 예전 촬영 때문에 갔는데 스페인 이제 팬분들이 엄청 많이 나와주신 거예요.
오, 스페인 가봤어요?
와, 진짜 너무 고맙고 벅차올라서 막 흥분되는 그 기분 있잖아요.
네.
그래서 통역사 형님께 고마워요, 너무 흥분돼요.
너무 좋다.
이게 뭐예요? 그랬더니 아, 흥분된다? 아, 예. Cachondo? Cachondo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팬 여러분, 어, 고마워. 그리고 얘기했는데 어, cachondo, cachondo 그랬더니 팬들이 막 웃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웃지, 왜 웃지 이러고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흥분된다가 어, 너무 흥분돼요 이게 아니라 아, 흥분돼요.
왜요? 뭔데?
아, 흥분돼요. 아, 흥분돼요.
Cachondo, cachondo.
Cachondo!
뭔가 가야겠네.
어. 아, 왜냐면 내가 아, 지금 너무 좋아서 흥분돼요. 음. 이게 뭐예요? 물어봤더니 통역하시는 분이 cachondo라고 가르쳐주길래 내가 팬들한테 cachondo cachondo 에스엔에스에 cachondo 다 올려놨는데 와, 여러분 흥분돼요. 이 흥분이 아니라 아, 흥분돼요. 나 에스엔에스에 다 올려놨는데. Spanish. Mamacita, mi reina, cachondo, cachondo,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잘못 배웠어.
아.